로또 사러 갑시다. 이야이야. 머리가 왜 이래? 지금 로또 사러 갑니다. 로또 사러 갑시다. 이야이야호. 안녕하세요. 로또 자동 5만원 주세요. 자, 오늘도 로또 샀죠? 당첨을 기원하면서 파이팅! 안녕하세요, 주과장입니다. 이번 주도 로또 시작해 봐야죠. 저번 주 진짜 번호가 환상이었어요, 환상. 그래서 이번 주 번호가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번 주는 저한테 번호가 영 별로였죠. 그래서 이번 주 번호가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합니다. 저도 너무 궁금하고, 그리고 밥을 시켰는데 밥이 아직도 안 왔어요. 배고프네. 밥 오면 그때 밥 먹는 걸로 하고, 일단 지금 스포츠 뉴스가 하고 있어요. 스포츠 뉴스 끝나면 바로 로또 시작할 것 같은데, 육아를 하다 보니까 일주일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고 이게 어딘지도 모르겠고, 이게 너무 피곤해요. 하루하루 피곤하고. 그리고 저희 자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왜 아무도 댓글을 안 다는 거야? 어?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밑에 댓글을 보내시면 바로 보내드리니까 한 명이 됐던 두 명이 됐던 바로 보내드릴게요.
우리 아이 더 키 성장엔 아이컷.
바빠갖고 올게요.
자리 잡은 기업인데요.
로또 시작했어요?
생산시설의 생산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으로
오늘은 육회 비빔밥.
정책 지원 기업에 정책 지원하고
마스크.
2차 보증 사업.
을 위해서 기부를 끊임없이 하고 계십니다.
고추장.
2022 현재 시각 8시 46분.
한다, 씨.
네, 오늘의 추천 시작하겠습니다.
잠깐만.
버튼을 눌러주세요.
너무 좋은.
네, 모두가 힘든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때까지 모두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화이팅입니다.
공이 빠르게 돌아가는데요. 네 번째 공의 숫자는 9번.
와, 6번. 9번이야, 씨.
자, 이제
주사위는 일단 던져졌죠? 뒤에 거랑 맞춰봐야 되는데, 씨. 번호? 밥도 먹어야 되고, 이것도 맞춰야 되고. 첫 번째 장 갑니다.
한번 없어요. 꽝. 두 번째 장. 아까워. 꽝이에요. 세 번째 장. 2번 있고. 없어. 아이씨. 세 번째 장. 꽝. 네 번째 장 갑니다. 8, 15, 23, 28, 29, 4. 없어요. 그래도 마지막 열 번째 장이 있으니까 왠지 느낌이 열 번째 장에, 이번 주 씨, 꽝 되면 안 되는데. 그죠? 14번. 없지요. 녹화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네. 일단 그렇고, 이번 주는 꽝이지만 다음 주부터는 당첨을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또 봐요. 이번 주는 너무 정신없이 찍었네. 밥이 입으로 들어간지 코로 들어간지도 모르고. 다음 주에 또 봐요. 다음 주 당첨 될 거예요. 화이팅! 안녕.